내가 어디가 더 닮았는지.
내가 찍을게.
네, 촬영하신 분님들 무대 위에 올라가셔서 찍으셔도 됩니다. 자, 우리 준비됐어요? 우리 큰 소리로 해볼게요. 다 같이 우리 큰별반 친구들도 목소리가 씩씩한데 사랑반 더 씩씩하겠죠? 다 같이 해볼게요. 감사패 시작! 사랑하는 엄마, 아빠, 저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드려요. 제가 커서 꼭 효도할게요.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큰별 유치원 사랑반. 네, 엄마 아빠 사랑해요. 꼭 안아주세요. 사랑하는 만큼 꼭 안아주세요. 네, 그리고 번쩍 들어서 우리 번쩍 안아서.